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얘들아 안녕. 오늘의 삼오늘. 자, 얘들아, 오늘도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삼오늘 시작하자. 살아계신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도 정신 차려라 라는 성취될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가 와도 문제가 아닌 행복자로 서게 해주세요. 문제 없는 예배자의 축복 누리게 해주세요. 아무것도 문제 삼지 않는 승리자의 여정 걸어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유월 십칠일 목요일. 우리 주신 말씀 제목은 정신 차려라. 정신 차리고 그리스도 붙들어라. 정신 차리고 예배 속으로 들어가라. 알겠지 얘들아? 자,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 먼저 다 같이 합독해보자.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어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자, 우리 오늘 우리가 누릴 말씀 제목은 나는 행복자다. 내가 복음 안에 있으니까 행복한 거야. 그래서 문제가 문제가 아닌 거야. 문제 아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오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을 거야. 그거를 듣지 마라. 계속해서 내 생각대로, 내 기준대로, 내 판단대로 우리에게 와서 속삭여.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그건 틀렸다. 근데 그거 다 듣고 있으면 우리가 거기 휘둘리게 돼. 우리는 먼저 말씀 붙잡는 거야. 말씀이 우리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듣는 거야. 그러면 이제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지. 자, 그리고 속지 마라. 우리가 자꾸 와가지고 속여. 자꾸 우리가 의심하게 만들어. 이게 바로 사단의 전략이거든. 근데 우리가 딱 정신 차리고 예배 속에 있으면 말씀 붙잡으면 절대 속지 않겠지. 그리고 비교 마라. 비교하지 않는 거. 내 안에 있는 상처, 여러 가지 과거의 것들 때문에 자꾸 비교하게 돼. 저 사람과 나의 이 지금의 현실과 어, 쟤는 저렇게 잘하고 있는데 나는 왜 안 되지? 이런 비교. 근데 비교하지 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 누가 뭐래도 우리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자녀다. 문제 아니다. 알겠지 얘들아? 그럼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깨달음 한번 찾아보자.
일. 그리스도, 삼. 하나님 나라, 팔. 성령 충만. 더 필요한 게 있나요? 복음으로 시작해 그 내용을 찾고 내 힘이 아닌 주가 하시는 인도를 받는 렘넌트.
자, 전도사님은 말씀을 통해서 듣지 말고 속지 말고 비교하지 마라. 문제 아니다. 정신 차리고 예배의 자리에 있어라. 좀 길지? 듣지 말고 속지 말고 비교하지 마라. 문제 아니다. 정신 차리고 예배 자리에만 있어라. 예배 자리에만 있어라. 자, 기도하는 거야. 듣지 말고 속지 말고 비교하지 않도록 정신 차리고 예배의, 예배의 자리에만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의 자리에만. 자, 이거 가지고 기도하는 거야. 자, 이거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고 전도대상자를 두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야. 알겠지, 얘들아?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